그리고 유심 같은 경우에는 공항 도착하시면 거기서 바로 신청하시면 됩니다. 거기서 바로 해서 유심을 받아가지고요. 유심비가 한 10,000깁에서 20,000깁 정도 해요. 사서 그 폰에 바로 끼우세요. 바로 끼우고 충전도 바로 해서 그 종업원한테 바로 해달라고 하세요. 괜히 혼자서 하다가는 못할 수 있으니까. 유심비가 한 1,000원, 2,000원 하거든요. 30기가 정도 사려고요. 예. 그 현장에서 유심 바로 끼워달라고 하고 충전도 바로 시켜달라고 하고 돈 주고 바로 해달라고 하세요. 그게 편합니다. 혼자서 하다가는 잘 안 될 수도 있으니까 현장에서 되는 거 확인하고 인터넷도 해보고 오케이 되면 이제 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. 라오텔레콤 해도 상관없고요. 유리텔 해도 상관없고, 네, 그렇습니다. 제가 오래간만에 꿈나무님께서 이렇게 제 라이브 방송을 기다리고 계시다 해가지고, 물론 제지님이나 다른 분들도 기다리시는 분 계시지만 또 이런 경우는 잘 없잖아요. 댓글에 라이브 방송 언제 하세요? 기다리겠습니다 하셔가지고 제가 허겁지겁, 퇴근하자마자 씻고 밥도 안 먹고 바로 라이브 방송 켰습니다. 30기가 너무 클 텐데요. 한 달짜리 30기가 하신다는 거죠? 네. 한 달 계신다고 하세요. 28일. 그러니까 넉넉하게 쓰세요. <laughs> 네, 한 달 30기가네. 한 달 30기가 해도 얼마 안 하죠? 한 10,000원? 한 10,000원 정도 할라는가요? 맞죠? 한 달, 네. 꿈나무님 한 달 오신대요. 여행을 오토바이 타고 하신다고 합니다. 진짜 꿈나무님이 그런 댓글을. <laughs> 그러니까 오셔가, 남부 여행 하다 보면 와이파이 안 되는 숙소가 있을 것 같아서 넉넉하게. 네. 그리고 왜냐면 오토바이 여행하시다가 중간중간에 자기 위치도 확인해야 되고 하니까 저는 일주일 1기가로 남겼는데 유튜브 영상 많이 안 보시는가 봐요. <laughs> 유튜브 영상 많이 보면 1기가로 좀 힘들죠. 네. 유튜브 영상만 안 보면 1기가면 충분한데 막 유튜버도 보고 넷플릭스도 보고, 네, 그렇죠. <laughs> 그러니까 영상을 봐버리면 1기가로 부족해요. 네. 일주일이면 택도 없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 영상을 많이 보다 보니까 영상만 안 보면 1기가로 한 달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네.
미스아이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싸바이디 반갑습니다. 라오스 가서 누가 유튜브 봐요? 아, <laughs> 저같이 라오스에 사는 사람들은 <laughs> 유튜브 보죠. <laughs> 저요? 아, 차차님 유튜브 보시는구나, 진짜. <laughs> 눈에 담기도 바쁜데. 아, 재진님께서는 이제 왔다 갔다 하시는 분이고, 저나 차차님 같은 경우에 사는 사람은 유튜브 많이 보죠. 항상 보는 거니까. 네. 아무래도 저희들도 여행 가서는 조금 덜 보긴 한데, 계속 여기에서 일상생활을 하니까 일상생활 할 때는 많이 보죠. 퇴근해서는 저희 라이브 방송하고 난 다음에는 뭐 특별히 할 게 없기 때문에 계속 이제 핸드폰 들고 <laughs> 유튜브 방송 계속 보는 거죠.